보살이 버려야 할 것은 바로 이러한 망념입니다. 세속의 사람들은 보살도를 배우면서 큰 오해를 하곤 합니다. 자신이 보살도를 행한다고 생각하며 날마다 여기저기 가서 보시하고 공양합니다. 목적은 무엇일까요? 목적은 장래의 보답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불가에서는 하나를 버리면 만 가지 보답을 얻는다고 자주 말합니다. 이익이 크기 때문에 재물을 버리는 것입니다. 재물을 버리면 장래의 재물을 얻고 법을 버리면 지혜를 얻습니다. 얻기 위해서 내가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것은 보살이 아니며 완전히 범부의 탐진치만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가 보살인가요? 보살이 버려야 할 것은 바로 이러한 망념들입니다. 이러한 망념들이 모두 없어지면 성덕이 드러납니다. 자성 안에는 무량한 지혜와 덕능이 있으며 무량한 재물이 있어서 모두 드러나게 됩니다. 어디에서 구할 필요가 있습니까? 어디에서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까? 필요 없습니다. 전곡노화상.